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오십 편은 시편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래서 흔히 성령의 시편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백오십 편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할렐루야와 또 찬양하며 찬양할지어다라는 할렐루라는 단어가 모두 열세 번이 나옵니다. 이 짤막한 여섯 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그리고 찬양하며 찬양할지어다라는 할렐루라는 단어가 이렇게 많이 나온다는 것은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지상에서의 삶과 또 우리가 천국에서의 삶, 그 삶에는 불연속적인 것이 있고 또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수고하고 노력하는 것들 중에 천국에 가서 계속되지 않는 것들이 아마 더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곳에서는 더 이상 이렇게 땀을 흘려 수고하며 일하는 것들이 연속적으로 그렇게 존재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또한 이 땅에서 우리가 겪는 죄로 말미암아 겪는 고통과 슬픔과 눈물도 천국에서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천국에 가서도 계속해서 할 수 있는 것, 또 해야 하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영원히 예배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듣고 있지만, 예, 말씀을 우리가 나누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그것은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죄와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그 구원의 역사들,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에 살아갈 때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설교를 듣고 말씀을 나누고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그러나 천국에 가면 더 이상 우리가 설교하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곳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히 성취되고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니 말씀이신 하나님을 직접 뵙기 때문에 더 이상 설교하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그 대신에 말씀이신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는 일은 계속 있을 것이기 때문에 오늘 시편은 할렐루야와 할렐루, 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하는 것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과 오 장을 보면 천국에 가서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일, 그것이 예배이다. 천상의 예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천상의 예배, 하늘나라에서 드리는 예배의 광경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찬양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을 높이고 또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기도하는데, 천국에 가면 기도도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직접 하나님께 말씀드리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도가 이 땅에서의 영적인 싸움이라면 찬양은 승리의 선포다. 이미 하나님을 만나서 우리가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약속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또한 하나님이 완성하실 그 새하늘 새 땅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찬양은 이미 승리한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져다 줄 그러한 승리에 대한 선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에 가면 이 땅의 영적인 싸움은 끝난 것입니다. 그래서 남은 것은 하나님을 할렐루야로 찬양하는 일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지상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은 우리가 천국에 가서 드려야 할 찬양, 다시 말하면 영원한 찬양에 대한 그러한 일종의 연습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영원히 우리는 찬양할 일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끔씩 우리가 아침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때 찬양하는 것이 힘들 때가 있습니다. 저도 찬양 인도하는 것이 목이 잠겨 있고 그래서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나는 앞에 찬양하는 것이 좀 힘들어서 말씀만 들으러 나올래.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 앞 찬양 부분은 빠뜨리고 조금 늦게 와서 설교만 듣고 그렇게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천국에 가서 우리가 말씀을, 설교를, 인간의 그러한 설교를 듣는 것은 더 이상 어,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알 때 오히려 찬양하는 것이 더 하나님 앞에 중요한 것이고 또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무시할 수 없는 것, 간과할 수 없는 것, 그냥 빠뜨릴 수 없는 것이 찬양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은 호흡 있는 자들의 그 찬양의 삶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시편은 우리가 어디에서 찬양할 것인가, 또 왜 찬양해야 할 것인가, 또 어떻게 찬양해야 할 것인가, 그리고 마지막에 누가 찬양해야 할 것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어디에서 찬양하고 있습니까? 일 절에 먼저 성소에서 찬양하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우리가 어디에서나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곳에서 찬양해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기자는 특별히 성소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성소에서 찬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소는 하나님이 자신을 특별히 계시하겠다고 약속하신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가 살아가는 곳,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곳, 그 어디서나 가정이나 직장이나 교회나 또 우리가 머무는 어떤 곳에서도 하나님은 임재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고 어느 곳에서나 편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기자는 특별히 하나님이 자신의 영광을, 자신의 임재를 특별히 드러내시겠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를 받으시겠다라고 하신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특별히 우리가 예배를 드리러 모이는 우리 이 예배당에서, 교회에서, 또 가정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즉 믿는 자들이 모인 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중요한 찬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주의 백성들이 주의 이름으로 모여 예배하는 그곳에 주님께서 임하시겠다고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예수님은 그들 가운데 임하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주님을 경험하고 그분을 찬양하는 것은 참으로 우리에게 가진, 우리가 가진 놀라운 특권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권능의 궁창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지상의 성소에서 또 우리가 모인 곳에서 예배 드리는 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뿐만 아니라 궁창, 저 우주의 공간 또 하늘의 공간에서 찬양하라는 그 말씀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늘의 성소에서도 천사들이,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팔 편 우리가 어제 읽은 일 절 이 절에 보면 시편 기자는 찬양으로 천사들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의 모든 천군 그 군대를 초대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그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땅의 성소뿐만이 아니라 우리 인간들뿐만이 아니라 천상의 존재들, 그 궁창에서 권능, 하나님의 권능이 드러나는 궁창에서 모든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왜 찬양을 해야 합니까? 두 가지 이유를 오늘 시편 기자는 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행하신 놀라운 행동들, 위대한 행동들, 놀라우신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놀라운 능하신 행동을 행하였습니까? 사람들이 도무지 흉내낼 수 없는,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위대한 일 중에 가장 위대한 일을 꼽으라면 성경은 창조의 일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온 우주를 우리가 아무리 발달된 과학으로 우리가 풀려 해도 풀 수 없는 그러한 우주의 신비, 그 한 작은 그러한 부분조차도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그 작은 부분조차도 우리는 만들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어마어마한 우주를 그리고 이 만물을 창조하신 일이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능하신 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만물을 보존하시고 그 만물을 유지하시며 만물을 다스리시는 창조의 섭리가 바로 위대한 능하신 일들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만물의 영장이라 일컬어지는 인간을 만드시고 그 인간을 죄 가운데서, 사망 가운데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신실하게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주신 일들, 구원의 그 사역이 바로 우리 인간들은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러한 능하신 하나님의 행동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와 또한 우리를 구속하신 구원의 능하신 일들을 보면서 우리가 찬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인하여 찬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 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위대하신 분입니다. 그분의 위대하심을 인하여 우리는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사람들 중에도 위대한 일을 행한 그러한 사람들을 보면 우리가 정말 입이 마르도록 칭찬하고 그 사람을 칭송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사람을 만나기라도 한다면 우리는 정말 그 사람 앞에서 아마 몸을 숙이고 고개를 숙여 인사를 할 것입니다. 하물며 천지를 만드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위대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 우리를 죄와 죽음의 권세에서 건지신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을 우리를 위해 대신해서 희생시킨 그 하나님의 위대하신 그 권능 앞에, 그 구원 앞에 우리는 머리를 숙이고 온몸을 숙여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러한 찬양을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어떻게 찬양해야 합니까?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내용을 요약해 보면 악기를 가지고 모든 온갖 종류의 악기를 다 동원해서 찬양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의 모든 그러한 악기들을 통해서 또 합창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듯이 또 마지막에 춤을 통해서 온 몸과 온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가 이스라엘에게 다시 예루살렘 성에 들어왔을 때 다윗은 그 기쁨을 참지 못해서 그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누가 찬양해야 합니까? 육 절에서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호흡이 있는 자란 이 세상 모든 만물, 숨을 쉬는 모든 만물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생명이 있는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마땅하다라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지음받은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흙을 가지고 우리를 만드시고 그리고 그 다음 우리의 속에, 우리 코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우리가 살아있는 생명이 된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 생기란 숨결을 이야기합니다. 즉 호흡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호흡을 우리 속에 불어넣으셨다는 말입니다. 왜 하나님의 호흡을 우리 속에 불어넣으셨습니까? 한 설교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호흡을 내가 불어낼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내 속에 호흡을 불어넣으셨다. 오늘 시편의 찬양처럼 우리는 호흡을 내뱉을 때마다, 우리가 숨을 쉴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삶의 모든 순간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마땅할 줄로 믿습니다. 찬양은 우리에게 놀라운 능력을 줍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찬양하면 그것이 하나님을 높이는 우리의 신앙이 됩니다. 때로는 찬양을 하다가 고침을 받기도 합니다. 찬양하다가 또 우리 마음속에 감동을 받고 헌신하는 사람이 됩니다. 찬양하다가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기도 합니다. 찬양하다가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능력에 휩싸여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랑과 섬김의 일을 하는 능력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찬양은 이처럼 하나님을 높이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축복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일생에 찬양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찬양으로 가득 차는 그러한 찬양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고 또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